자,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사, 아, 여덟 시 이십사 분입니다. 이제 막 기상했고요. 오늘 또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몸 상태 이렇습니다. 보시면은 그리고 거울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보시면 현재 몸 상태 이렇습니다. 찌지도 않고 좀 빠지지도 않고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인데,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 한번 체중을 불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체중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일 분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끼니고요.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 복분자, 그리고 아침 주스, 마, 얼린 바나나, 우유, 그리고 견과류, 그리고 고구마 한 백오십 그램, 백 그램 정도 조금 넣고요. 이건 제가 어제 보여드렸던 감자삼이. 이렇게 해서 오늘 첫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끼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미는 것부터 시작해야죠. 어우, 근데 입이 너무 차갑다. 와, 입시 체육이랑 사실 비교할 게 안 돼요, 진짜.
진짜 제가 경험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몸도 보기 좋은 몸이지만 일단 건강해야죠. 최소한 일 년에 한 번 하는 종합검진에서 이상이 나오면 안 되잖아요. 나이가 이제 서른 한 중후반밖에 안 되는데. 어휴. 그러시면은 사실 뭐 레이즈보다는 프레스류가 좋죠. 다룰 수 있는 중량이 더 무겁다 보니까. 아, 근데 힘이 많이 좋아졌다. 이거 십 킬로그램짜리가 이제 가볍네. 아우. 오. 어? 저는 이렇게 해서 또 안티팬을 하나 얻었죠. 야, 삼두도 힘 많이 좋아졌네. 처음에 이거 할 때는 진짜 힘들었는데.
우와, 씨. 야, 근데 만약에 그거 일 인당 하루에 백만 원으로 묶-, 묶어놓으면은 정말 이제 위에 비제이 분들은 거의 전쟁이시겠네. 제가 듣기로는 이쪽 방의 회장이 저쪽 방의 회장이라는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 맞죠? 정말 경쟁 치열하겠다 이제. 자, 현재 시간 한 시 사십이 분. 오늘 좀 점심 식사가 좀 늦어졌고요. 어, 제가 너무 배가 고파서 일단 한 개를 먹었습니다. 제가 운동 끝나고 바로 할 일이 있어가지고 그거 하느라고 요 라디에이터 위에다가 고구마랑 얼린 요 냉동된 훈제 닭가슴살 이렇게 올려놓고 운동을 시작을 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고구마 요거랑 동일한 크기 하나가 더 있어서 한 삼백 그램 정도 고구마는 되고, 닭가슴살 요렇게 해서 백 그램, 백 그램, 여기 보시면은 백 그램 확인 가능하시죠? 이백 그램에서 이렇게 해서 오늘 점심 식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다섯 시 오십삼 분입니다. 오늘 세 번째 끼니 저녁 식사고요. 보여드리고 전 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장조림 계란 두 개에 요 소고기 살치살로 장조림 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닭가슴살 카레, 어제도 제가 보여드렸던 거고, 여기는 김치 콩나물국, 김치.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히 먹고 조금 있다가 네 번째 끼니로 아마 소고기를 조금 추가로 구워 먹거나 어, 닭가슴살을 좀 먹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세 번째 끼니 저녁 식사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일 분이고요. 이제 마지막 끼니 네 번째 끼니 먹으려고 합니다. 뭐 그렇게 많은 음식은 아니고 보여드리고 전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살치살이고요. 살치살 이 삼백 그램 정도 이제 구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불을 올리고 자, 달궈지는 대로 고기 굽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기름을 살짝 이렇게 둘렀고요. 어이구, 기름 튄다. 자, 그러면은 고기 삼백 그램 올려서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끼니 구워서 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던 고기 살치살, 여기 보시면은 삼백 그램이고요. 약간 미디움 레어 정도로 구웠습니다. 구웠고, 고구마 요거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되는 건데, 요 네 번째 끼니 오늘 요렇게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